안녕하세요. 풀뿌리농장 석성수입니다. 오늘은 어느덧 감자 캔 자리에 후작으로 콩 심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늘 유월 십일인데요. 어, 콩은 유, 저, 감자는 유월 팔일 날 다 캤고요. 여기에 이제 생분해 필름 그 시험 재배를 해보는 곳이거든요. 뭐 생분해 필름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일단 비닐 씌우는 거 하고 어떤 비닐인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생분해 필름은요, 요 비오네이쳐 생분해 멀칭 필름 해가지고 두께가 영 점 영이짜리고요. 폭은 일 미터, 길이는 천 미터예요. 일반적으로 다른 필름하고 똑같은데 그 단지 두께만 그 일반 필름이 영 점 영이로 어, 이게 영 점 영이 그래요. 지금 씌워놓으면은 약간 무광 같은 생각이 들고요. 약간 좀 질긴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이걸 다 해놓고 나면은 아주 좋은, 나중에 좋은 결과가 나온다 그래요. 지금 비닐 씌우고 있는데요. 어, 비닐 씌우는 건 뭐 다를 게 없죠. 지금 현재 뭐 가물어 가지고 먼지가 푹 나는데, 이 필름이 비닐 씌우기는 되게 좋아요. 약간 질긴 듯 해가지고. 근데 이제 콩 심거나 그럴 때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어요. 어, 일단 이렇게 씌워 놓고, 원래 이 생분해 필름이 기간이 조금 짧았는데 이모작에도 쓸 수 있게 됐다 그래 가지고 지난번에 저쪽에 옥수수 쪽은 일단 해놨거든요. 근데 이거는 콩은 지금 유월 달인데 이게 수확하는 게 십일월 거의 뭐 말경 돼야지 수확할 수 있어요. 그때 수확할 때 수확하고 그냥 로타리를 쳐버리는 거죠. 로타리를 치면은 그게 이제 땅속에서 생분해가 다 된다 그래요. 그러면 비닐을 벗기지 않고 일단은 재배를 할 수가 있고요. 뭐 그것보다도 제일 중요한 거는 환경에 미치는 영향일 것 같아요. 뭐 이게 재료가 정확하게 뭔지 그런 거는 모르겠지만 일단 비닐을 벗기지 않고 안에서 일단 발효되듯이 그렇게 생분해가 된다 그러니까 어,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어요? 요거 나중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또 한번 쭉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